과일과 설탕, 소금, 기름값까지 안 오른 것 찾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내 월급 빼고 다 오르는 잔인한 고물가 시대. 장보러 나가면 한숨만 나오는 팍팍한 현실 속에서 들려온 가뭄의 단비 같은 반가운 소리.
가전 같은 경우는 한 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고 가구는 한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새 제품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 쌉니다.
싼 게 비지떡? 아닙니다. 저렴하고 품질도 좋은 이 찾을수록 재미난 보물을 찾아 나선 현명한 소비자들이 늘고 있는데요.
올 때마다 보물찾기 하는 기분이 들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도 만족합니다.
천정부지 고물가에 시달려 홀쭉해진 당신의 지갑을 위한 슬기로운 소비생활 가이드 지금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소비생활을 위해 찾아간 경북 경산의 한 매장. 일단 통큰 규모에 한번 놀라고 수많은 상품에 또 한 번 놀라는데요.
저희 매장은 가전과 가구를 동시에 팔고 있는 매장으로서 어, 반품 상품, 이월 상품, 재고 상품을 상품화해서 할인된 가격으로 팔고 있습니다. 그 제품 종류는 한 거의 만여 가지 정도 될 정도로 다양하게 구비해서 할인된 가격으로 팔고 있는 매장입니다.
세탁기, 냉장고 같은 대형 가전부터 소형 가전과 가구, 소파까지 그야말로 없는 게 없는 이곳. 대부분이 단순 반품이나 전시 상품이라 새 상품인데도 크게는 시중가보다 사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저렴한 가격에 아름아름 소비자들이 찾아오고 있답니다.
백화점 제품하고 좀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데 왜 이렇게 가격이 싸요?
아, 요건 리퍼브로 들어온 제품인데 백화점에 한번 전시해서 사용했던 거를 다시 리프로 들어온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인터넷 할인가보다 더 훨씬 싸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에이에스는 어떻게?
아, 에이에스는 각 업체별로 다 가능하고요. 저희 또 에이에스팀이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리퍼브 제품이라도 일단 정식 발매된 제품들이기에 일정 기간 애프터 서비스까지 제공. 덕분에 손님들은 가격과 품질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예, 뭐 장사인데 조금은 남겠죠, 그죠? 근데 이제 방법은 그 유통 단계 축소와 대량 매입, 뭐 그게 제일 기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형 창고형 매장인 만큼 매일 수많은 제품들이 입고되는데요. 오늘 마침 새로운 제품들이 들어와 물건 정리와 품질 체크가 한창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제품들은 한번 개봉도 하지 않은 새 제품들입니다. 어, 저희들은 최근 일, 이 년 된 재고 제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제품들의 상태가 제일 중요하니까 내용물의 상태, 뭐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나중에는 박스의 상태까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꼼꼼하게 검수한 제품들은 새 주인을 기다리며 매장의 제자리를 찾아가고 입소문을 듣고 찾아온 손님들도 깐깐한 눈으로 제품들을 살펴봅니다.
집에 쓰던 침대가 너무 낡아서 침대를 한번 바꾸려고 왔고요.
뭐 리퍼브 매장이라 해서 좀 흠집 좀 있거나 뭐 좀 모델이 좀 뒤처지거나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서 보니까 뭐 제품도 좋고.
가구를 비롯해가지고 가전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보니까. 그래서 가격도 뭐 상당히 저렴한 것 같고.
보통 리퍼브 매장하면 철지난 이월 제품이 많지 않을까 하는 편견, 특히 가구나 소파 같은 디자인 유행이 있는 제품들은 더욱 그런데요. 하지만 여기서는 최근 생산된 올해 신상도 일부 만나볼 수 있답니다.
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유행을 좀 타는 상품인데 그 저희 매장에 들어오는 제품들이 단순 반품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어, 잘만 고르시면 최근 유행하고 있는 상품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제품들이 아주 많습니다.
저렴하고 좋은 물건을 원하는 건 소비자들의 당연한 심리. 이렇게 리퍼브 제품에 대한 편견만 버린다면 언제든 기분 좋은 득템이 가능합니다.
소파 구입했는데 이제 가격이 저렴해서 이제 흠집이나 이런 물건에 하자가 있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어, 직접 눈으로 보니까 흠집이나 이런 것도 눈에 전혀 보이지 않고 새 상품이라 다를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구입하게 됐습니다.
요즘 고물가 시대에 제품 자체가 워낙 비싼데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좋은 제품, 마음에 드는 제품을 구매하게 돼서 엄청 기분이 좋습니다.
물가가 오르면 가장 먼저 지갑을 닫는 것이 옷이나 신발 등의 소비라지만 이럴수록 똑똑한 소비가 필요한 법. 이번에 찾아간 곳은 동성로에 있는 한 의류 매장입니다.
네, 저희 매장은 국내, 일본, 미국 빈티지 의류가 약 이천 점 정도 구비되어 있는 가게입니다.
의류, 신발, 가방 등 종류도 디자인도 다양한 빈티지 제품들. 보는 재미도 쏠쏠하지만 그래도 가장 궁금한 건 역시 가격인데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새 제품의 기준 한 십분의 일로 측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하트 스티커 기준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구천 원, 이만 오천 원 사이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알만한 유명 브랜드부터 보기 드문 특이한 디자인까지 마니아들의 가슴이 웅장해지는 다양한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어때?
진짜 이게 그냥 너가 입으면 귀티가 그냥 날 것 같아.
진짜?
응. 너무 색깔도 나한테 딱이야. 얼굴이 확 사네 아주.
올 때마다 보물찾기 하는 기분이 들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독특한 옷들 중에서 찾다 보면은 진짜 보물 같은 옷이 나올 때가 있고 그럴 때 기뻐요.
아무래도 지금 구하지 못하는 옷도 있는 경우도 많고 개성 있게 제가 원하는 대로 옷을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되게 매력인 것 같아요.
예전 구제 매장하면 물건이 산더미처럼 쌓인 창고를 떠올리지만 이젠 달라졌습니다. 중고지만 물건마다 가격표도 있고 깔끔하게 진열된 옷들이며 탈의 공간까지 손님들을 생각한 배려가 돋보이는데요.
디자인을 가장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요즘 원하는 핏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가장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부분은 브랜드, 그 다음엔 하자, 이런 순으로 저희가 체크를 하는데, 중고 의류다 보니까 이제 오염 같은 경우가 심하다 보니까 이런 오염 부분을 저희가 특수 세탁을 통해 가지고 세탁을 한 후 고객님들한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거 옷 팔러 왔어요.
어, 어서 오세요. 아, 네. 한번 봐드릴게요. 이런 거 삼천 원이요. 또 매입 불가 상품이고, 네, 현금이 있습니다. 또 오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저 오늘 이만 오천 원 받았어요. 제가 집에 괜찮은 옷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작아져서 버리기는 아깝고, 근데 여기 사장님이 매입도 해주시니까 용돈도 벌고 너무 좋아요.
저희가 매장 내 판매 가능한 의류들은 판매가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측정하여 가지고 매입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구멍, 하자, 매장 내 판매 불가 상품들은 저희가 키로당 삼백 원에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다양한 옷들을 쉽게 구할 수 있어 가지고 또 다른 손님들한테 또 판매가 가능하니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새 옷 한 벌 살 수 있을 돈으로 한 세네 벌 정도 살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비싸고 뭐 원한다고 다 살 수 없으니까. 오늘 또 가격도 싸고 이쁜 옷을 발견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싼 가격에 개성 있는 옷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물가가 오를수록 무조건 아끼기보단 현명한 소비의 지혜가 필요한 시점. 가성비는 기본, 쓰던 물건도 다시 보는 알뜰한 소비 생활로 실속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